붕대만 입고.
아유, 밖에 그 담벼락 붙은 거 두 대.
망했네, 이거. 나 알이 진짜 빵알이다, 이제.
문 닫아, 누나, 문 닫아. 도망가.
아, 저 다 들어왔네, 이거.
<laughs> 문 닫아! <laughs> 문 닫아. <laughs>
<laughs> 아, 진짜.
세 명, 네 명이야?
줄넘기치 몇 명이야, 도대체.
예.
이제,
얘네 세 명 아니야?
일단 보이는 거 셋, 보이는 거 셋.
하나 근데 또 기절한 거 살렸나 보네.
네,
아, 기절한 거 그냥 죽여버릴 걸.
그러게, 걔 죽이지, 그냥.
예, 아니, 담벼락에 붙어 있는 거 알아서.
고춧가루 팍. 아. 아까비. 저 위층에 올라갔다. 근데 시체 먹어봤자 먹을 것도 없는데, 뭐.
아니, M16 5발 남았는데?
다 <laughs> 어쩌다가.
나이스. <laughs> 아, 고춧가루. <laughs>
좋아.
또 있다. 왔다, 왔다, 왼쪽.
왼쪽.
왔어, 왔어, 왔어.
오. 나이스.
<laughs>
<laughs> 아, 졸라 웃기네.
신나, 신나.
나이스.
Nice.
다 잡았어.
아!
Nice, nice, nice.
한 명 더 있었어.
근데 고춧가루 제대로 뿌렸다. 세 명 다 죽였네?
아, 진짜 세 명 다 죽였어.
그래도 마지막 한 발. 0.1초 차이로.
아깝구만.
<laughs>
<laughs>
속이 다 시원하구만.
와, 나 지금 기절만 세 마리 시켰는데 왜 다 살아있?